짬뽕 하나, 짜장면 하나, 작은 거 탕수육 하나.
짬뽕 하나, 짜장 하나, 탕수육
숫자 하나요.
이게 짬뽕이에요?
네, 짬뽕입니다.
짜장면.
짬뽕 먼저 찍으시죠.
내가 아닌데 난 짜장 먹기로 했잖아.
먼저 찍으시라고요. 사진을 찍으시라고요.
찍었는데요?
언제 찍었어요? 이쁘게 찍으시라고요.
이거 얼마짜리예요?
몰라요. 거기 보시면 아시잖아요.
말씀 부드럽게 하세요.
7,000원이라고 돼 있어요.
지금 녹화 중이에요.
7,000원입니다.
7,000원요? 이거 얼마예요?
6,000원입니다.
6,000원. 이 6,000원, 7,000원. 여기는 우리 고고한 딸입니다, 딸. 제 아내. 예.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신다. 고맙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한 3년, 4년 만에 처음으로 먹는 건데 몇 년 동안 짜장면을 먹지 못했습니다.
아빠 드시고 나머지 먹자.
가위 없어요, 이거. 가위.
저녁에 다 먹어.
맛있네요.
먹으면 안 돼?
드세요. 카메라 안 잡았어요.
드시고 이놈 드셔보시라고.
아, 또 연출가가 따로 있어요. 이것만 먹지 말고 이것도 먹어보랍니다. 이게 뭐예요? 짬뽕? 음식 하다 보니까 짬뽕을 안 먹어봐가지고 짬뽕이 뭔지 몰라요. 국밥하고 짬뽕하고 헷갈리던데. 이런 맛을 천국의 맛이라면 천국의 맛. 메시앙.
여보세요? 나는 식당 하는지 물어보려고 전화했었어. 아, 먹으러 갈라 그랬거든. 가족들 먹으러 갈라 그랬거든. 아, 알았어. 그럼 다음날 갈게. 아, 그래. 잘 쉬어. 음.
여러분 먹고 사십니까? 오늘 경제가 불황해가지고 밥통에는 밥이 없고 쌀통에는 쌀이 없고 통장에는 돈이 없고 다 누구 탓이라고? 이거 잘 뽑아요, 이 사람들아. 잘 먹고 잘 살려면 잘 뽑아야 해. 사람 하나 잘 뽑아하고 온 국민이 굶어 죽는다니까.
이거 맛있네. 그릇이 없네, 그릇. 나 혼자 먹기는 좀 한데. 우리 5천만 국민들이 굶주림 허덕이고 있는데 저만 잘 먹어서 죄송합니다. 선거 잘하세요, 내년에. 내년 선거 때는 잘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배부르게 먹고 살 수 있어요. 경제 걱정 안 하고, 국방 걱정 안 하고, 외교 걱정 안 하고. 뭡니까 이거 지금. 먹는 것도 잘 마음대로 못 먹고. 요즘 제 친구가 먹고 살기 힘들어갖고 가족들하고 외식하기가 힘들답니다. 그렇지만 그 외식을 할 수 있는 좋은 자리를 마련했다고 합니다. 김밥 나라, 김밥 천국 이런 데가 외식하기 딱 좋고요. 요즘은 CU 편의점에 보면 이렇게 김밥도 있다더만요. 외식을 그런 데서 한답니다. 그리고 바깥에 나와가지고 라면을 그 뭐죠? 이거 밖에서 라면 끓여 먹는데 특별한 그 도구들 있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가갖고 밖에서 끓여 먹고. 나라가 이 꼴이 뭡니까 이거 지금. 내가 죽으라고 일해가지고 나라를 이렇게 살려놨는데 나라 경제 말아먹어본 사람 누굽니까? 외식도 마음대로 못하고 세상 김밥 나라에서 우리가 외식을 해야겠습니까? 오늘 제가 우리 가족들하고 돈이 없어가지고 팥죽을 먹을까 짬뽕을 먹을까 이런 고민을 해야 하고, 오늘 같은 날은 사실은 비프 스테이크를 먹어야 하지 않습니까? 안심 스테이크나 비프 스테이크. 이거 지금 짜장면 가지고 외식한답시고 이거 나와 있습니다. 쪽 싫어서요. 아, 나 진짜 전라도 산다는 말을 못하면서 창피해가지고. 하여간 여기는요, 광주 광역시 남구 진월동 메이시아 671-8882. 여기 와서 제 얘기하면요 싸게 먹을 수 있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이 경기 불황에 먹는 짬뽕 맛이라 보니까 별로 맛있네요. 요즘 먹지를 못해가지고 돈이 없어갖고 먹는 것도 가려서 먹어야 해요. 이거 얼마요? 탕수육 19,000원.
작은 거.
19,000원. 와, 진짜 맛있겠네.
엄마, 왜 사람들은 부먹 찍어먹을 나눌까? 그냥 먹으면 되지.
응?
그냥 먹으면 돼. 왜 사람들은.
밥값 얼마예요? 32,000원이요.